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끝선교의 조기주 목사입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창세기 육 장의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육 장 일 절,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이야기를 기억하시나요? 그 인류가 창조된 이래로 어, 아담이 에덴에서 선악과를 먹음으로 선악의 주인이 되는 동시에 에덴에서 쫓겨나 에덴 밖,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인류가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고, 그 가운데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서 경작하고 또 그 경작함으로 말미암아서 피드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었고, 그 가업을 이어받은 가인이 하나님 앞에 선물을 드려 또 그 동생인 아벨이 선물을 드림으로 사건이 발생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벨과 그리고 아벨이 드린 양을, 양의 선물이죠. 그 양의 선물을 반가이 기쁘게 받으셨지만 가인이 드린 땅의 소산물은 반가이 받지 아니하시고 탐탁치 않은 채로 받으셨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가인이 분노하게 되었고, 그 분노의 근거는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가인 자신에게, 특별히 이제 선악에 대한 판단의 문제이죠. 그 가인 자신에게 있음을 하나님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죄의 소원을 가진 가인이 문 밖에 서 있는 죄를, 엎드려 있는 죄를 다스리지 못하여서 결국에는 아벨을 쳐서 죽이는 살인의 현장. 그 사건으로 인하여서 인류는 또다시 또 다른 한편의 인류, 곧 가인의 후손이죠. 하나님 앞을 떠나 피하며 유리하는 자로서 에덴의 동편, 그 에덴의 동편에서의 제삼의 인류의 삶의 방식을 가지고 제삼의 삶을 살기 시작을 했고, 그곳에서는 이제 모든 것들의 조상, 문명과 과학과 그 발전, 그들의 발전의 그 조상들이 그 후손으로 나서 제삼의 방식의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어, 에덴 밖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사는 셋의 후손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아 하나님이 주신 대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그리고 주어진 인생의 연수를 향유하고 그리고 메시아에 죽었더라 라는 삶의 방식을 산다고 한다면, 제삼의 방식, 하나님 없이 하나님 앞을 떠나 그래서 피하고 유리하는 중에 각종의 문명과 그리고 문화와 그리고 모든 인류의 상업적 발전들을 이루어가며 사는 삶의 방식, 이렇게 나누어졌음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서 기록해 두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구냐라고 하는 신학적 논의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있지만 그 중에 정리하여 말씀을 드리면, 먼저 이제 하나님의 아들들은 하나님 그리고 인간의 중간체인 영적 존재이다. 하나님의 아들들, 천사라고 뚜렷이 표현하지는 않지만 중간자이다. 그 중간자가 사람의 딸들을 보고 자기의 보기에 좋아하는 대로 다 취하여서 아내로 삼았다. 그래서 네피림이 났다. 그 네피림은 하나님과 인간의 중간자와 그리고 인간의 사람의 딸들의 서로 합함으로 인하여서 난 특별한 인류 존재이다 라고 하는 해석입니다. 어, 그런가 하면 그 해석에 근거가 없다. 어, 결국은 하나님의 아들들은 제이의 방식을 살아온 그 셋의 후손의 삶, 하나님 앞에서 어, 비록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서 선악의 주체, 주체가 되었고, 에, 그리고 에덴 밖으로 쫓겨났지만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온 하나님의 아들들, 그 셋의 후손이다. 사람의 딸들은 하나님 없이, 에, 결국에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 가인의 후손을 이야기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 크게 두 가지로 어, 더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어, 저는 이제 몇 가지 문제 제기를 해봅니다. 어, 중간자, 그러니까 신과 인간의 중간자가 인간과 더불어서 에, 교합하여 어, 결혼하여 어, 아들을 낳아서 네피림이 되었다라고 하는 데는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우선은 이제 언어적으로, 성서 언어적으로 볼 때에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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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어서 사람의 딸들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아들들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들 사이에서 난 존재, 태어난 존재 모두를 사람으로 일정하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영적인 존재와 그리고 인간이 만나서 새롭게 태어낸 존재를 사람으로, 똑같은 사람으로 표현한다. 언어적인 어떤 문제, 무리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두 번째 이야기는 그렇게 해서 생성된 어떤 인간이 아닌 인간 중간자 존재가 존재한다고 한다면 그들은 여전히 인간과 다른 삶의 또 존재로서의 삶을 살고 역사를 이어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어떤 후생적인 것들도 그리고 생리적인 그리고 인간의 육체에 대한 여러 가지 원소 또 과학적 근거로도 달리 구분되어진 존재는 이후에도 없고 그리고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제 성경의 문맥상으로 보았을 때에 하나님의 아들인 셋의 후손들의 삶의 방식, 하나님이 주신 삶을 향유하는 삶, 하나님 앞에서의 삶, 그리고 비록 깨어졌지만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는 삶, 그 삶을 살던 셋의 후손들이 눈으로 보기에, 여러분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 본즉이라고 기록됐을 때 제가 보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집중적인 설명을 드렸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어, 마찬가지로 사람의 딸들, 어, 하나님의 아들들인 셋의 후손들과 사람의 딸들인 아, 가인의 후손들이 서로 만나 조우, 만나게 되었습니다. 서로 다른 문화와 그리고 문명, 그리고 서로 다른 삶의 방식이 조우되었을 때에 어떤 어, 형태가 다른 형태를 본받고 영향을 받느냐라고 하는 것은 인류에 있어서, 인류 역사에서 대단히 중요합니다. 문명의 충돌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과학자들과 인류학자들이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다 다룰 수 없습니다만, 어, 오늘 여기에도 보면 첫 번째 문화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문화 조우죠, 만남이죠.
제이의 방식을 살아가는 셋의 후손들과 제삼의 방식을 살아가는 가인의 후손들이 만났습니다. 어, 하와가 선악과를 본 적과 같이 하나님의 아들 셋의 후손들이 자신들이 전혀 경험하지 못하였던 제삼의 삶의 모습을 보았을 때 여러분 상상이 되시나요? 얼마나 휘황찬란한가요? 얼마나 찬연하죠? 얼마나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까지 한 거죠? 에, 똑같은 사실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본질은 하나님 없이 하나님 앞을 떠나, 그죠? 사람의 이성을 출발점으로 해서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자신들이 창조자로서 만들어내고 생산해내고 그리고 무언가를 성취해내는 그런 삶의 결과물들, 환경들, 상황들을 봤을 때에 마치 하와가 선악과를 본 것과 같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말씀에 보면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로 아내를 삼은지라. 어, 여러분 이제 뭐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좋아하는 대로 내가 취하여서 살 수 있는 가능성이 내게 있고 그럴 수 있는 근거와 준비가 모든 것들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 권리가 주어져 있다고 한다면, 또 임의로 하는 데 있어서 하자가 없다고 한다면 그렇게 하는 것이 무엇이 문제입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그 아름다움을 보고, 다른 걸 본 것이 아니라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다 취하여 아내를 삼았습니다. 뭐 그럴 수 있는 것이고, 오늘 우리는 그런 삶을 살고, 아니 오히려 그렇게 되어지는 삶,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소원함으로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성취해서 주어졌을 때, 가능할 때, 아무런 하자가 없을 때 인간들은 사람의 딸들을 보고 하나님의 아들들은 취하여 아내를 삼았습니다. 근데 성경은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면 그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가인이 예, 하나님 앞에 선물을 드리고 나서 하나님이 하신 행위에 대하여서 가인이 분노했습니다. 안색이 변했습니다. 근데 가인이 분노하고 안색이 변했던 것보다 훨씬 더 높은 강도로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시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의 좋아하는 대로 다 취하여 아내로 삼은 것을 보고 하나님 분노하셨습니다. 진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느 정도 진노하셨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 보면 나의 영이 영원히 이제로부터 시작해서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할 것이다. 내 영이 사람에게서 떠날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어떤 존재, 어떤 삶의 방식을 가지고 살았던 존재인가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연수만큼 번성하고 아들을 낳고 그리고 몇 세를 더 향유하고 그리고 죽었던 존재입니다. 근데 뭐라고요? 내 영이 이제는 사람과 영원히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내 영이 떠날 것이다. 왜? 그들이 육체가 됨이니라. 이게 육체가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진노하셨습니다. 떠나셨습니다. 성경이 이제 계속되어지는 그 다음 부분들을 보면 성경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자, 하나님께서 마음에 한탄하고 근심하셨습니다. 내가 사람을 지었음을. 왜? 사람의 생각하는 처음부터 끝까지 온전히 완전히 악할 뿐임을 보시고. 여러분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사람은 사람의 아름다움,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리고 그것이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취하여 아내로 삼았습니다. 뭐가 문제죠? 뭐가 잘못되었나요? 뭐가 육체가 되었다는 것이고 뭐가 처음부터 생각하는 것이 끝까지 악할 뿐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신이 떠나 이제는 영원히 함께하지 아니해야 될 충격적 이유인 거죠. 두 가지 단어에서 지금까지 인류 이후의 역사에 쭉 이어나오면서 하나님을 분노케 하는 그런 원인, 근거가 될 만한 두 가지 생각, 두 가지 언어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의 아름다움입니다. 보암직한 것이라고 표현할 때에 우리가 선악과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기까지 한 나무인지라 라고 할 때에 그 아름다움을 선악과의 본질적 아름다움, 그 본질적 아름다움은 뭡니까? 하나님이 동산 중앙에 선악과와 그리고 생명나무를 두시고 에덴의 온 땅에, 온 땅에 뭐야, 먹기에 좋고 보기에 아름다운 나무, 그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그 아름다움이 하와가 마음속에 사단과 뱀과의 대화를 통해서 의구심을 가지고 그리고 선악과를 보았을 때 보암직 보는 것에 대한 아름다움으로 변질되었을 때 아롬과 에이롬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존재적 아름다움과 소유적 아름다움. 결국은 제이의 방식의 삶을 살아오던 사람들이 그동안 가졌던 가치관, 아름다움의 가대한 가치관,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존재론적 아름다움으로 가졌습니다. 근데 두 문화가, 두 문화 삶의 방식이 서로 조우하였을 때 인간은 존재적 아름다움에서 소유적 아름다움으로 눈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선악과를 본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좋아하는 대로. 인간의 존재는 자기의 좋아하는 대로라고 하는 말 속에 포함되어져 있는 선악과에 대한 주인으로서 좋다, 나쁘다, 옳다, 그러다, 맞다, 틀리다, 이것에 대한 판단 자체를 선악과를 먹은 존재로서 본질이 아닌 본질을 가장한 가짜를 기준점으로 삼아서 자기의 마음속에 그것을 아름다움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좋아하는 대로 모든 것들을 다 취하게 되었다는 것. 다시 말해서 제이의 삶의 방식을 포기한 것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포기한 것이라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존재적 아름다움을 포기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고, 결국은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 존재성의 죄의 소원, 그것을 본질을 본질로 보지 못하고 본질을 가장한 그것에 변형된 가짜 본질, 페이크 된 것을 보고 자기의 좋아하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가 아니죠. 다 소유를 삼았습니다. 결국은 타락입니다. 인류의 심각한 세 번째 단계의 타락. 첫 번째 단계는 선악과를 먹은 것이고, 두 번째 단계는 자기의 판단 근거에 의거해서 죄의 다스림 받아서 살인한 것이고, 세 번째의 타락은 바로 그 하나님의 존재적 아름다움을 포기하고 소유적 아름다움으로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주인이 되어서 선악과의 판단, 선악에 대한 판단의 주인이 돼서 그대로 다 행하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변질되어져 있는 가치관에 따라 살아가는, 처음부터 그 마음에 생각하는 생각의 처음부터 끝까지가 다 악할 뿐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판단 앞에선 세 번째 인류의 타락입니다. 인간은 단순히 내가 좋아하는 대로 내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택하여서 내가 다 그대로 실행한 것뿐인데 하나님은 진노하셨습니다. 한탄하셨습니다. 그리고 근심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론적으로 마음에 결정 내리신 바 그 결정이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여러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 당시의 상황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육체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인류의 죄가 온 땅에 팽배하여지고 인류의 죄로 말미암아서 바로 생명의 근거가 되었던, 그러나 저주받았던 그 땅이 이제는 폐괴하였다. 그러므로 내가 땅에서 지었던 사람, 그 인류 사람을 지었음을 내가 한탄하여서 내가 후회하면서 이제는 그 땅으로부터 모든 존재, 인류를 포함하여 모든 살아있는 존재를 다 쓸어버릴 거다. 여러분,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할 것이니라. 하나님의 진노하심은 성경 가운데 가장 크게 그리고 반복하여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인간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이 한탄하고 그리고 진노하신 그 죄의 모습, 인류의 세 번째 큰 단계의 타락에 대한 여러분 심각성을 가지고 보십니까? 그 이유는 뭐라고요? 단순했습니다. 누구에게서? 우리에게서, 인간 편에서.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기의 보기에 좋아하는 대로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이것은 곧 세속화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향유하는 삶을 살던 하나님의 아들들이 보기에 좋은 아름다운 세속적인 아름다움에 눈에 취하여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다 취하여 살아가는 삶의 방식. 어쩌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오늘도 고민하고 땀을 흘리며 수고해야 되는 이유를 거기에 두고 인생의 목표와 목적과 의미를 거기에 두고 자기의 좋아하는 것을 취하는 것으로 우리는 삶의 목적을 삼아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교회도 그러하고 속해 있는 가정도 그러하고 가족들도 그러하고 인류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삶의 방식이 바로 오늘 제이의 삶의 방식이 아니라 제삼의 방식에 대하여서 추구하고 있고 또 그것을 향하여서 인생의 목표를 두고 오늘 살아가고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신이 영원히 함께하지 아니하고 떠나가 인생은 육체로 그 생각하는 마음의 생각에 처음부터 끝까지 악한 채로 그리고 그 행위가 악함으로 땅을 폐괴케 하는 그런 삶을 오늘 우리는 자연스럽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다시 짚어볼까요? 가인의 삶의 방식이었던 제삼의 삶의 방식은 하나님 없이 하나님 앞을 떠나 피하며 유리하는 자의 삶을 살아감으로 끝없이 끝없이 추구하고 성취하고 이루어내지만 또 다른 것을 추구하고 마음의 욕구를 찾아서 그렇게 살아가던 가인의 삶의 방식에는 하나님과 상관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라고 살아가는 오늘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취한, 하나님의 아들들이 취한 삶의 방식, 세속화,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는 큽니다. 오늘 교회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 이룬 교회, 공동체 안에 함께 모여진 하나님의 나라 백성, 그 자녀 되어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삶을 오늘 돌이켜보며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전율을 일으키는 그 돌이켜 생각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다시 한번 내 삶을 점검해 봐야 되는 오늘 본문의 말씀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전개되어진 제사의 삶의 방식, 그것이 바로 세속화된 삶이라고 하는 겁니다. 정의가 무엇이죠? 하나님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 아름다운 그 아름다움이 이제는 본질적 아름다움이 아닙니다. 존재냐 소유냐, 존재론적 아름다움이 아닌 소유적 아름다움으로 표현했었습니다. 그것을 다 자기의 좋아하는 대로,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 취하여 아내로 삼은지라 자기의 것으로 삼는, 그리고 우리의 삶의 방식에 대한 처절한 반성, 그 반성이 있지 아니하고서는 우리는 또다시 멸망을 향하여 달려가는 삶의 방식, 제사의 인류의 삶의 방식에 그렇게 잠겨서, 그렇게 빠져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사는 것이 바르게 삶을 사는 것인지 우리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